가을. 모두가 아는 그곳 말고 당신의 인생 가을을 새겨줄 비밀스러운 장소들로 떠나봅시다. 강원도 정선. 단풍만 보러 왔다면 오산. 아리힐스에서 수직 하강하는 스릴을 만끽하세요. 그리고 오감이 깨어나는 정선. 5일장의 에너지까지 잊힌 탄광촌의 이야기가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전북 부안. 변산의 진짜 절경은 안쪽 내변산에 숨어있죠. 바위와 붉은 단풍이 빚어낸 숭고한 장엄함. 해넘이 질 땐 미련을 버리듯 텅 빈 변산 해변의 파도를 느껴보세요. 산과 바다가 만들어낸 가장 드라마틱한 가을입니다. 경남 하동. 섬진강의 물안개와 지리산이 만나는 곳. 이곳은 가을이 그림이 됩니다. 녹차밭에서는 쌉싸름하면서도 평화로운 향기가 바람을 타고 오죠. 녹차밭의 끝자락에서 가을 햇살을 마주하세요. 가장 고요하고 아름다운 계절의 서정입니다. 마지막은 유교의 정신이 깃든 경북 안동. 하회마을의 기와와 초가, 고즈넉한 풍경이 주는 위안. 그리고 밤이 되면 월영교의 달빛 아래 시간이 멈춘 듯한 황홀경을 경험합니다. 우리를 돌아보게 만드는 가장 깊이 있는 가을이죠. 올가을, 당신의 비밀스러운 가을 성지를 찾아 떠나세요. 당신의 가을은 어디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